날씨 너무 좋아. 아, 너무 좋아. 너무 너무 좋아. 좋아 좋아. 아, 오케이. Yeah. 아, 아, you're the driver. Sorry. 가자. 마밤. 마밤. 언제나 즐거워. 뽀뽀로.
치타, 오늘은 치타가 리드하는 미팅. 그래서 아 호텔에서 내 체크인할 때 그거 보여주자고 했잖아. 오세아노 가기 전까지. 인터뷰는 내가 어떻게 이거 따로 우리 거 찍고.
뭐라고요?
감독님 비행기 티켓만 끊어놓고 제 비행기 티켓을 못 끊었어요. 아시죠? 제주 반도민. 저만 믿으세요. 현장 대기에서 일 번으로 풀립니다. 일 번으로.
그래요, 뭐.
손님 여러분, 제주국제공항까지 가는 스타얼라이언스 아시아나항공 팔일구이칠 편입니다.
좌석 벨트를 매주시고 스마트폰은 전
회사는 평화롭습니다.
아. 아니, 네. 카메라 한 달, 한 달 동안 열 장 찍으라고 하셨는데 다들 뭐 하실 때마다 찍기가 좀 그래가지고 그냥 같이 셀카를 찍을까 했는데 셀카 되더라고요.
네.
<laughs> 그래서 셀카를 찍기로 마음 먹었는데 이 안에 열, 열다섯 장이 되는지 영국님한테 여쭤보고 셀카를 찍으려고 돼야 되죠.
아, 힘들다. 먹고 살기.
서울은 미세먼지가 가득합니다. 하지만 트립비토즈는 이 미세먼지 없는 곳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어디로요?
어디가 좋을까요?
지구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, 바로 달입니다.
미세먼지 없는 곳은 싱가폴, 삿포로,
싱가포르, 아, 좋죠. 삿포로 좋죠.
핀란드.
어, 핀란드 좋죠.
핀란드의 호텔을 몇 개 가지고 있나요? 우리가?
어, 서른 뭐 다섯 개.
봄이요?
봄.
봄.
네. 어제는 복삭 수고하시다. 어떤 애는 없디가.
어... 나는 결국 눈에 보이는 아웃풋을 가져와야 되는 롤이잖아.
내가 짜증을 부렸다고 느낀 것도 어떻게 보면 나는 너한테 투정을 부렸을 수도 있어. 네가 그 중간중간도 나한테 아 천천히 와, 그냥 조심히 와.
나는 섬이랑 이렇게 뭔가 이렇게 갈등도 있고 티격태격하는 건 언제든지 좋거든?
응. 응. 그냥 그래 이렇게 지금 얘기하듯이 성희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, 뭐 성희가 이렇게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하면 나도 개선을 해.
안녕하세요. 안녕, 유준이. 어, 지금 삼 분 노트북인데, 아, 전원이 안 켜져요.
제 최신 업데이트 본을 여기서 확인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거 보시고 혹시나 추가적으로 의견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슬랙으로 어, 내용 주시면은 네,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네이버 쇼핑 입점 준비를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 이제 씨에스브이로 뿌려줄 수 있는 것도 추가로 만들고 있고,
초기에 넣을 호텔 리스트 스무 개 정리했습니다.
얼굴을 찾아서 그쪽으로 포커싱하는 기능이 이제 가능해요.
신규 가입 유치 이벤트 실행하면서 이제 배너 제작 같은 걸 들어갈 예정이고요.
생각보다 비회원 예약 비율이 높아서 이 비회원들이 예약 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어, 잠깐만요. 지금 회원 가입하시면 이 금액보다 더 싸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. 딱 그렇게 뜨는 이 두 가지가 엔유엑스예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클릭을 많이 할 수 있도록 최적화 작업하는 거.
저희가 이제 관광지 받을 센터 위치 준비했습니다. 위에 성함 적으시고 선택하신 분 체크하셔갖고 다시 저한테 주시면 네.
끝이에요?
네. 됐습니다.
이거, 이거 말고 고객 경험 그런 거 관련해서 얘기를 해주셔야지.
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초심으로, 초심의 마음으로.
초심의 마음으로.
우리 좋은 학생이다. 이거 뭔지 알아요?
자, 형준아.
뭐예요?
이거
아, 진짜 선생님인데?
보고 나서 한번
저기 저 위에 있는 게 가습기예요. 샤워 가습기인데 쟤랑 같이 딸려 나와가지고
여기 무엇인가요? 아, 가습기.
가습기예요. 이게 물 받아서 이렇게 밀면 끝나.
뭔가 그거예요. 아, 내일 가면은 이것도 해야지. 언제는 또 이것도 해야지. 약간 이런, 이런 기대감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어. 좋은 호텔을 가게 하는 게 좋을까? 아니면 원하는 거를 딱 찾게 해주는 게 좋을까? 뭐가 불편했을까? 제공해주는 게 충분할까? 뭐가 부족했을까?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충족시켜주고 있는지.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을 하다 보니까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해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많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여행을 하려면 트립비토즈를 설치한다라는 게 생각해보면은 아, 이 사람 삶에 우리 앱이 얼마나 영향을 미쳤을까? 이런 것들이 되게 좋은.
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미스코리아 진 김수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천십팔 미스코리아 선 송수현입니다.
네, 이번에 제주도 여행을 트립비토즈 앱을 통해서 예약해서 왔는데요. 아, 정말 너무 좋았죠? 너무 좋았습니다.
트립비토즈 화이팅! 사랑합니다.
사랑해요.
안녕.